저희는 여기 사 번 방에서 일 번 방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셨어요. 들어가면 저 무리한이가 작업 준비를 하고 파워포인트도 됩니다.
마우스패드가 없어.
제가 오늘 작업을 해야 되는데 파일을 안 가져왔어요. 지금 데이나 지금 <laughs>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고, 우선 저희 지금 저녁 공복 상태라서 안 그래도 예민해 있는 상태인데 제가 지금 파일을 안 가져와가지고 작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새로운 아이디어를 도출해내고 있습니다.
이거 다 이제 끝이지?
어, 다이제는 안 돼.
끝판왕이지.
그건 내가 막아야 돼. 오늘 저희 작업하다가 어, 급 방향을 돌렸어요. 프로필 작업을 안 하고 로고를 만들기로. 그리고 또 디자이너 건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나와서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.
그치.
근데 너무 배고파서 데이나가 지금 손에 힘이 없어서 그림을 못 그려요.
아, 그러면 못생겼어.
<laughs> 좀 힘을 찾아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끝으로 갈수록 막.
그림을 그리는 데이나.
지금 화남을 그리고
왜 화나셨어요?
화나요.
<laughs> 디자인 과정의 고뇌 때문에 화나신 거예요? <laughs>
그러면 일절 화나지 않아요.
일 층에 씨유가 있으니까 한번 가봅시다.
어, 아홉 시야. 아홉 시 먹으면 진짜.
괜찮아. 우리는 열여섯 시간 공복하고 집에 가서 좀 이따가 잘 거니까. <laughs> 가자마자 바로. 대신에 가자마자 자면 안 돼.
아,
그 하나가 좀 소화될 때쯤 두 시간 후에는 자야 돼.
음, 나타난데.
열한 시요?
어떻게 간헐적 단식, 어떻게 공복을 하세요?
물어봅시다.
진짜 대단하다.
간헐적 단식에 성공한 그에게.
어떻게 안 먹어?
아, 그림 그리는 손 참 이쁘네요.
그 이렇게 하고 어떡하지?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아닌가?
아, 나팔을 잡고 있는 겁니까?
네.
오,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어, 그거 같아요.
이렇게 잡고
성화봉송? 횃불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횃불.
이렇게 좀 나팔을 잡고 있는 나, 비, 야.
어,
히브리어로 여기다가 막 히브리어 이런 이런 아니야 하지 마.
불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하트.
하트? 하트가 점점점점점. 딱히 또 뭐가
어, 그거 되게 아이디어 줬다.
없어요.
아직 뭐 고민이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?
하나 떼.
정지화면 아니에요.
하나 떼. 그리고 나는 뭔가 그런 그런 느낌 있잖아. 표현을 못 하겠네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연합.
연합.
그래서 이렇게 모이는.
어, 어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. 어벤져스. 너무 멋있었어.
뭐예요?
뭐요?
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모여서 여기서 이게 나비하면 여기 이렇게 해서 모이는 거죠.
어, 올길 승천기.
어?
올길 승천기. <laughs>
네.
And then
And then 또 없어요. 침 다 이렇게 뭐야 이거 수혈했 이거 수혈이래. 이거 다 떼가지고 지금 되게 맑아졌는데 지금 다시 지금 <laughs> 맑아짐이 없어졌어.
정지화면이 아닙니다.
뭔가 이렇게
올라서
산 아니에요. 사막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사막이 있으면 나비야.
Desert. 아, 약간 세례 요한 같은 느낌인데.
네. 그리고 뭔가 여기에 사람들 무리가 오는 거죠.
방 안에 들어온 세례 요한. 와, 로고로 하기에는 너무 아트적인데. 어, 그래도 되게, 어, 되게 영감을 많이 얻었어요, 지금.
뭐 이 정도다. 네, 파이팅! 데이나 기대합니다. 데이나의 로고를 기대합니다.
작심 독서실 다녀왔는데 어땠어요?
괜찮은 것 같아요.
어, 괜찮은 것 같아.
조용하고 너무 이게 되게 프라이빗하고.
어, 딱 독립된 공간에서 와.
안 돼! 도망가.
<laughs> 왜냐? 지금 곱창집 앞을 지났거든요.
와.
냄새가 진짜 장렬. 와, 씨.
근데 영 점 오 인분 팔면 먹었을 것 같아.
<laughs> 영 점 오 인분.
일 인분은? 일 인분은 지금 안 돼.
안 돼, 안 돼. 우리 너무 헤비해.
아, 근데 뭔가 나 지금 되게 에너, 에너제틱해.
우리 지금 기도하고 나와서 그래.
어, 그런가 봐.
어, 역시 기도는 어, 맞아.
아, 진짜 갑자기 없던 힘이 생기고 배가 안 고프네 막.
아, 좀 쌀쌀하네.
아, 추워.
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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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
어, 뭐 맛있는 게 엄청 많이 나요.